제자르 시청자 여러분들, Good morning everybody. 이번 영상은 손흥민 선수의 정말 흥미로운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떤 소식이냐? 제가 이전에 전해드렸죠. 손흥민 선수의 런던 복귀 일정이 공개가 되었고, 그리고 토트넘은 legend of legend 손흥민 선수에게 역대급 특별 예우를 해줄 것이라는 소식 제가 이전에 전해드렸는데요. 여기까지 손흥민 선수의 런던 방문 일정, 복귀 일정이 공개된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지금 그 후속 소식이 떠버리고 말았습니다. 사실 이번에 손흥민 선수의 런던 방문 일정이 공개가 되고 나서 저는 살짝 걱정을 했습니다. 왜냐? 지금 토트넘의 분위기가 너무 좋지 않기 때문에 현지 팬들이 선수단과 싸우고 감독 욕하고 지금 난리가 난 상황입니다. 다들 우리는 보셨잖아요. 영국 팬들이 얼마나 잔인한지. 이렇게 분위기가 안 좋은 상황 속에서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에 방문했다가는 안 좋은 꼴을 보게 될까봐 저는 내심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다행히도 오늘 새벽에 있었던 경기에서 로메로가 손흥민 선수의 복귀에 맞춰서 토트넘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말았는데, 제가 경기가 끝나자마자 리뷰해 드렸는데요. 오늘 새벽에 있었던 경기에서 토트넘은 지는 경기였습니다. 솔직히 플랜은 잘 짜왔거든요. 전반전에 일단 영 대 영으로 비기고 후반에 넘어가서 승부수를 짓자라고 어, 플랜을 짜온 프랭크 감독이었는데 그게 통했습니다. 전반전이 영 대 영으로 끝이 났고, 근데 후반전에 결국에는 기마량이스에게 실점하면서 질 경기였습니다. 근데 로메로가 미친 활약을 보여주면서 오늘 두 골을 넣었거든요. 두 골을 넣으면서 오늘 팀의 패배를 구해낸 로메로였습니다. 로메로는 오늘 이렇게 박스 안에서 두 번의 슈팅을 때렸는데 손흥민 선수의 친구 아니랄까봐 엄청난 결정력을 보여주면서 two shot two kill을 보여주면서 오늘 로메로가 토트넘의 패배를 구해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로메로의 골 장면을 보면은 어느 순간 박스 안까지 들어온 로메로는 쿠두스의 크로스를 받아서 헤더로 한 골을 넣었고요. 그리고 이 대 일로 끌려가는 상황 속에서 벤탄쿠르가 피케를 내줬거든요. 로메로는 미친 오버헤드 킥을 터뜨리면서 이거를 그대로 넣어버리면서 종료 직전 이 대 이로 팀의 패배를 막아버리고 말았습니다. 로메로가 이렇게 두 골을 넣기 전에 토트넘은 어떤 상황이었냐? 지금 삼 연패를 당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리고 뉴캐슬 경기는 어렵기 때문에 사 연패가 예상이 되었는데 로메로의 이 미친 활약으로 토트넘은 패배를 끊었고 어려운 뉴캐슬 원정에서 무승부를 기록했기 때문에 기세와 사기가 올라간 토트넘이었다. 손흥민 선수가 리버풀 경기에 복귀할 것으로, 런던에 방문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일단 분위기를 살린 로메로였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와, 역시 로메로는 손흥민 선수의 절친답게 손흥민 선수의 복귀를 미리 준비하는 멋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손흥민 선수의 미친 영향력이 또 공개가 되었는데 해당 소식 기사로 제가 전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소식은 토트넘 관련 매체를 통해서 전해졌는데 손흥민 선수가 위기의 토트넘을 구해냈다라는 정말 충격적인 소식이었습니다. 이제 기사를 읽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트넘의 레전드가 십이월 리버풀 전에 열릴 감동적인 고별 행사에 참가하기 위해 북런던으로 돌아옵니다. 라는 제목의 기사였습니다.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토트넘은 십이월 이십일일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에서 손흥민을 기리는 특별 행사를 준비하고 있다. 오랫동안 기다려온 손흥민의 복귀가 드디어 이루어지면서 구단은 팀을 떠난 레전드를 위한 특별한 tribute를 마련했다. 손흥민은 지난 팔월 뉴캐슬과 서울 친선 경기를 끝으로 토트넘을 떠났다. 또 손흥민은 십 년에 걸친 놀라운 북런던 생활을 마무리했고 그 경기 직후 바로 엘에이로 이동해서 엘에이에프씨의 합류를 알렸기 때문에 런던 팬들에게 직접 작별 인사를 하지 못했다. 손흥민은 이적 직후 갑작스러운 이별에 대해서 아쉬움을 드러냈다. 손흥민은 다음과 같이 말했다. 영국 팬들에게 제대로 마지막 인사를 하지 못했습니다. 언젠가 꼭 돌아와서 직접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한국 매체에 따르면 손흥민은 이제 이 소원을 이룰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한다. 영국 매체는 구단이 한국의 아이콘 손흥민을 기리기 위한 특별한 행사를 준비 중이라고 전했다. 손흥민은 특별한 인사를 준비하고 있다. 그는 지난달 토트넘 팬들에게 제대로 마지막 인사를 하고 싶다고 밝혔는데 토트넘은 손흥민의 바람을 이루어줄 준비가 되어 있다. 손흥민은 십이월의 공식 발표와 전반전 시작전 세레모니, 하프타임 tribute를 위해 구단에 돌아올 예정이다. 토트넘은 손흥민을 위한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 십이월 이십일일 리버풀전은 손흥민의 공식 작별 경기가 될 가능성이 높다. 하면서 리버풀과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에 방문해서 현지 팬들에게 작별 인사를 할 것이라는 소식이 예전에 전해졌었죠. 이 매체는 이 소식을 다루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충격적인 소식이 나오는데 손흥민 선수의 복귀 소식은 토트넘 팬들을 즉시 열광시켰다. 라면서 이제 지금, 어, 티켓이 매진됐다고 합니다. 리버풀전 티켓은 거의 즉시 매진이 되면서 손흥민 프리미엄 때문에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손흥민의 존재만으로도 이 경기는 완전히 특별한 의미를 얻게 된다. 십 년간의 활약을 직접 지켜본 팬들은 마지막으로 감사 인사를 전할 기회를 간절히 기다려왔기 때문이다. 손흥민의 토트넘 레거시, 유산은 의심할 여지가 없는데 손흥민은 모든 대회를 합쳐서 백칠십삼 골을 넣었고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결정력을 가진 선수 중에 한 명으로 자리매김했다. 해리카, 해리케인과의 파트너십은 잉글랜드 축구 역사상 가장 파괴적인 공격 조합 중에 하나였고 손흥민의 프로 정신과 겸손함은 팀 안팎에서 사랑받는 이유였다. 십이월 이십일일 행사는 단순한 삼 점의 의미를 넘어서 토트넘 현대사를 정의한 시대를 마무리하는 순간이 될 것이다.
손흥민의 복귀 결정은 그의 인성과 팬들을 향한 진심을 보여주는데 미국에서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을 자신을 지지해준 팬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건네는 것을 잊지 않았다. 십이월 이십일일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은 모든 것을 바친 레전드를 기리는 감동적인 하루가 될 것이다 하면서 여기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손흥민 선수의 복귀 소식, 런던 방문 소식이 공개가 되자 지금 그 경기가 매진이 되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소식이 전해졌는데, 와, 손흥민 선수의 흥행 파워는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손흥민 선수의 런던 복귀 효과가 리버풀과 경기 매진을 시켜버렸는데 이 기사가 뉴캐슬과 경기 전에 나온 기사였거든요. 아무래도 손흥민 선수의 이 엄청난 영향력이 토트넘의 경기력에도 어느 정도 영향력을 미쳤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경기가 시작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분위기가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 뉴캐슬이 강팀이기도 했고 지금 경기력이 너무 안 좋다면서 현지 팬들과 선수단이 싸우고 있었기 때문에 분위기가 정말 안 좋은 상황이었는데 손흥민 선수의 런던 복귀 소식을 듣고 그리고 리버풀과 경기장 티켓이 매진됐다는 소식을 로메로가 들어서 그럴까요? 로메로는 오늘 멋지게 두 골을 넣어버리면서 팀을 구해냈습니다. 아무래도 손흥민 선수의 방문을 앞두고 손흥민 선수의 절친으로 알려진 로메로의 사기가 올라가면서 큰 동기부여를 줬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겠는데, 이만큼 손흥민 선수의 복귀 그리고 리버풀전 티켓 매진 이 엄청나게 토트넘에게 좋은 영향을 줬고 이제 프랭크 감독이 오늘 졌으면 큰일 날 뻔했거든요. 근데 어려운 경기 뉴캐슬과 경기에서 무승부를 잡아냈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토트넘이 손흥민 선수가 올 때까지 어느 정도 분위기를 반등할 가능성이 생겼다. 이것이 바로 손흥민 선수의 효과다, 영향력이다라고 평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하튼 토트넘이 이렇게 분위기를 반등시켰는데 손흥민 선수 올 때까지 승점 몇 점이나 챙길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 제가 어, 더 열심히 영상 제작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